우유에는 3대 영양소라고 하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미네랄과 비타민 그리고 칼슘을 함유하고 있는 완전식품이어서 간단히 간식으로도 좋고 식사 대용으로도 든든합니다. 이렇게 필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 우수한 식품인 우유와 어떠한 특정 음식을 같이 먹으면 오히려 몸에 독이 되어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유와 함께 먹었다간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반대로 우유와 같이 먹으면 찰떡궁합인 음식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섭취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영양도 풍부하며 좋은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알카리성 식품이기에 우유와 함께 먹게 된다면 좋은 성분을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이 우유의 칼슘 섭취를 방해하기 때문이죠. 또한 칼슘과 옥살산이 만나면 불용성 물질을 만들어 소화작용을 방해해서 심한 경우는 소화불량과 배탈이 나타나며 계속 먹게 된다면 결석 또는 담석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유와 시금치 모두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함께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우유와 함께 고구마를 간식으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섬유질이 풍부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고구마와 우유를 같이 먹으면 영양학적으로는 좋은 궁합으로 보이고 문제가 없지만 실제로 이 두 가지 음식을 같이 먹으면 우리 몸에 좋지 않은데요. 그 이유는 위산역류를 유발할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한 만큼 위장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우유와 같이 먹으면 생목이 오릅니다. 생목이란 위에서 입으로 치밀어 오르는 삭지 않은 음식물이나 시큼한 위액을 뜻하며 이렇게 삭지 않은 음식물이나 시큼한 위액이 위에서 입 쪽으로 올라오는 것을 생목이 오른다 라고 표현합니다. 우유와 고구마를 같이 먹으면 생목이 치밀어 오르는 증상이 더 나타날 수 있는데 우유 속의 포화지방산이 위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서 위산역류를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평상시 위산역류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경우에는 이러한 음식 궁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레몬입니다. 우유와 가장 상극인 과일은 레몬입니다. 레몬은 pH가 매우 낮은 과일이기 때문에 우유 단백질인 카제인과 레몬이 만나면 응고가 되어 소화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길어지기 때문에 속이 더부룩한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레몬뿐만 아니라 라임과 자몽, 오렌지 등의 시트러스 과일도 마찬가지이고 신맛이 강한 자두, 포도, 석류와 같은 과일도 해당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설탕입니다. 커피에 우유를 추가하는 카페라떼에 설탕 시럽을 넣어서 먹거나 우유와 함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초콜릿이나 디저트를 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먹게 되면 우유에 들어있는 영양성분인 칼슘을 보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우유 속에는 비타민 B1이 풍부한데 설탕과 함께 먹으면 비타민 B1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설탕은 혈액을 산성화시키기 때문에 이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뼈에서 칼슘을 빠져나오게 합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반찬인 고칼슘인 멸치를 먹을 때도 가급적이면 설탕을 같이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우유와 함께 설탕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우유의 단맛을 느끼고 싶다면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 먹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는 약입니다. 약을 복용 시 물이 없을 경우에 간혹 우유와 함께 약을 복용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매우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특히 사이클린이라는 이름이 붙은 항생제를 섭취할 때 우유 속에 칼슘이 약 성분과 결합해 혈액 내로 흡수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즉 바이러스 감염과 싸우는 항생제의 효능을 떨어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면역 주사를 맞거나 항생제 복용 전후 2시간 동안은 우유와 더불어 유제품 섭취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밖에도 우유를 섭취하는 게 골다공증에 좋다고 생각해 골다공증 약을 우유와 함께 섭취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또한 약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약의 효능을 떨어뜨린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약은 반드시 물과 함께 섭취하시고 우유와 함께 약을 복용하는 것을 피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우유와 찰떡궁합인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꿀입니다. 꿀은 우리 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를 돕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유의 단백질은 그렇게 잘 소화가 되지 않는 단백질인데요. 꿀과 함께 드시면 섭취하기도 용이할 뿐만 아니라 또 소화도 잘 될 수 있는 아주 환상의 궁합이 바로 꿀입니다. 특히 우유를 드시면 배앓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를 유당불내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꿀과 함께 드시면 그런 증상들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우유에 꿀을 넣어 마시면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를 잘 만들어냅니다. 꿀에 포함된 올리고당과 탄수화물이 위장에 유익한 박테리아 활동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꿀은 우유에 다량 함유된 칼슘이 체내로 흡수되는 것을 돕는 훌륭한 조력자입니다. 그뿐 아니라 꿀과 우유는 둘이 만나서 트립토판을 촉진시키는데 트립토판은 멜라토닌 합성을 도와 불면증 개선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불면증이 있는 사람들은 잠자기 1시간 전쯤 우유 300ml에 꿀 한 숟가락을 넣어 따뜻하게 마셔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은 커리의 주요 재료이며 강황의 노란색 빛을 내는 커큐민 성분은 지난 20년간 무려 7천여 편에 달하는 많은 논문과 연구를 통해 항염, 항산화, 항균 효과가 있다고 밝혀진 식품입니다. 특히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대학 연구팀이 총 1943개의 연구를 분석한 결과 염증 유발 지수가 가장 낮으면서 항염증 효과가 큰 식품이 강황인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커큐민은 염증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어서 관절염 등 각종 염증성 증상에 도움이 되고 근육 부상 증상 완화뿐만 아니라 위산 분비를 효과적으로 억제 조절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위염, 위궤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으실 겁니다. 커큐민은 대표적인 항암 성분으로도 아주 유명한데요. 정상적인 세포에는 전혀 독성이 없으면서 유독 암세포만 자멸하도록 유도해서 암 발생률을 낮춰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강황은 물에 잘 녹지 않는 데다 입자가 커서 강황 자체로만 먹으면 체내의 흡수율이 불과 1%에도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때문에 지방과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는데 지방이 적당히 함유된 우유와 함께 마시면 체내 흡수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강황의 매운맛을 살짝 덮어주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도 잘 먹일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우유 한 컵에 강황 1티스푼을 섞어 마셔도 좋으며 여기에 꿀을 한 스푼 첨가하여 마셔도 더욱 좋습니다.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 우유와 마늘도 찰떡궁합입니다. 마늘은 자연의 항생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1858년 프랑스의 미생물학자 루이 파스테르는 마늘이 항균과 살균 작용을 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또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건강, 신경 안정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늘의 알싸한 맛과 특유의 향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는데요. 이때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우유 속 단백질이 마늘의 냄새를 없애줄 뿐만 아니라 소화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환상의 궁합이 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껍질을 벗긴 마늘을 기름 없이 프라이팬에 굽거나 채반에 담아 찐 후에 우유와 함께 갈아 마시면 좋습니다. 프라이팬에 익힐 때는 약한 불에 3에서 5분, 찌는 경우는 8에서 10분 정도가 좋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익히게 되면 마늘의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마늘우유를 매일 아침마다 마셔주면 마늘의 강력한 항산화와 면역력을 얻는 동시에 피로회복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우유와 상극이 되는 음식과 찰떡궁합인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